시니어분들 안녕하세요. 저는 건강연구소 소장 허준입니다. 여기 백 세가 넘어서도 돋보기 없이 신문을 보시고 혼자 산책을 즐기시는 한 할머니가 계십니다. 이분의 장수 비결은 의외로 소박한 아침 식탁에 있었습니다. 위장의 부담은 줄이고 기운은 채우는 열 가지 식단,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. 첫 번째는 따뜻한 우유 반잔. 우리의 몸은 자고 일어나면 몸의 온도가 낮아져 있습니다. 이때 찬물 대신 따뜻한 우유 반잔을 드셔보세요. 우유의 단백질이 위벽을 보호하고 따뜻한 온기가 오장육부를 부드럽게 깨워줍니다. 두 번째 음식은 부드러운 곡물죽 한국자. 호박, 팥, 오트밀 등을 활용한 죽은 최고의 슬로우 푸드입니다. 아침엔 소화효소가 부족합니다. 정제된 흰 쌀밥보다 식이섬유가 풍부한 곡물죽 한국자는 혈당을 천천히 올리며 에너지를 공급합니다. 그럼 이어서 세 번째 음식은 삶은 계란 두 개. 시니어에게 단백질은 생명입니다. 계란은 흡수율이 가장 높은 완전 단백질 식품입니다. 근육이 빠지기 쉬운 노년기의 아침 계란 두 개는 하루를 버티는 든든한 버팀목이 됩니다. 네 번째 음식은 따뜻한 삶은 감자 하나. 자극 없는 자연식의 대표 주자죠. 감자의 비타민씨는 열을 가해도 잘 파괴되지 않습니다. 삶은 감자 하나입니다. 위점막을 보호하는 성분이 있어 속쓰림이 잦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. 다섯 번째 음식은 드레싱하지 않은 생 야채 한 줌입니다. 귀찮은데 그냥 삼키지 뭐 하시면 안 됩니다. 소스 없이 야채를 꼭꼭 씹어 드세요. 이 저작 운동이 뇌세포를 자극해 치매를 예방하고 생 야채의 효소가 장 건강을 책임집니다. 여섯 번째 음식은 당도 낮은 제철 과일입니다. 과일은 계절의 기운을 담고 있습니다. 사과 속 펙틴은 장을 청소하고 배는 기관지에 좋습니다. 단, 당뇨가 걱정된다면 딱 한두 쪽 소량만 드시는 게 핵심입니다. 이어서 일곱 번째 음식은 견과류 한 줌. 호두나 아몬드는 뇌 기능을 활성화하고 나쁜 콜레스테롤을 줄여줍니다. 여덟 번째 음식은 짠 음식 최소화, 담백한 국물. 미역국이나 뭇국처럼 맑고 담백한 국물을 곁들이세요. 나이가 들면 미각이 둔해져 음식을 짜게 먹기 쉽습니다. 국물은 간을 최소화하고 건더기 위주로 드셔야 혈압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.
아홉 번째 음식은 따뜻한 차 한 잔의 여유. 식사 후 생강차나 보리차 같은 따뜻한 차는 소화를 돕고 체온을 유지해 면역력을 높여줍니다. 자, 그럼 마지막 열 번째 음식은 팔십 퍼센트의 미약. 장수 비결의 가장 중요한 원칙입니다. 배가 터질 듯이 부른 게 아니라 아, 조금 더 먹을 수 있겠는데 싶을 때 숟가락을 넣으세요. 위장의 팔십 퍼센트만 채우는 습관이 활성산소를 줄이고 세포의 노화를 늦추는 장수의 절대 공식입니다. 백 세 할머니의 식단, 생각보다 특별하지 않죠? 하지만 이 소박한 꾸준함이 백 년이라는 시간을 버티는 힘이 되었습니다. 오늘부터 여러분의 아침 식탁에도 이 건강한 습관 하나를 올려보시는 건 어떨까요? 저희 건강연구소는 여러분의 활기찬 노후를 늘 응원합니다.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의 구독이 저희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. 여러분만의 장수 식단이 있다면 혹은 궁금한 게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이상 건강연구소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